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 년 오월 사일 월요일, 음력으로는 사월 열이틀입니다.
아래 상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대상건설 공작전이 전면 가동된 후 우리 주에서는 전염병 예방 통제 사업과 공업 대상건설 추진을 병행하는 동시에 문제 방향을 명확히 하고 정밀화 조치를 힘써 강화하면서 대상건설의 재가동을 담보했는데 일, 사분기 전주공업 고정자산 투자액은 팔천구백오만 원에 달했습니다. 공업 대상건설의 순조로운 재가동을 추진하기 위해 우리 주에서는 대상건설 조정기제를 건립하고 대상건설의 동태 정보를 제때 장악했습니다. 중점 대상건설의 준공시간, 투자액, 주요 내용, 건설 부지 장소 등 기본 정보 데이터를 구축했으며 계획대로 착공 재개되지 못한 대상에 대해 원인을 조사하고 정밀화 봉사를 실시했습니다. 아울러 대상건설에 대한 다각도 협력 추진 기제를 보완함으로써 난제를 전방위적으로 해결하는 데 진력했습니다. 주급 및 현시급 이상 관련 부문이 서로 협조해 공업 대상 건설의 협력 추진 기제를 세우도록 추진했습니다. 봉사 방식을 적극 개선해 공업 대상 건설의 녹색 통로를 구축했고 해당 부문과 협력해 대상 건설에서 나타나는 문제와 어려움을 제때 해결했습니다. 주급 지도자들이 공업 대상을 책임지고 추진하는 계획을 제정한 가운데 주미 각 현시에서 도급 분급에 따라 실시하는 방식으로 일억 원 이상 중점 대상에 대해 전문적이고 전방위적으로 도급 많은 봉사를 펼쳤으며 다양한 조치를 강구해 대상건설 템포를 다그쳤습니다. 지금까지 도문시 일도 의료 제작회사의 연간 삼백오십만 벌에 달하는 직물 소재 의료 제작 대상, 용정시 영신의료 가공 대상 등 여섯 개 대상 건설이 이미 착공됐습니다. 길림 바가 특수의약 처방식품 일기 대상, 길림성 금파격 의약 조제품 등 열다섯 개 대상도 공사가 전부 제시간 내에 재개됐습니다. 길림 카이라잉 제약회사의 연간 생산량 이백사십일 톤 원자재 대상, 훈춘 중관 생물의약 대건강산업단지, 왕청 도원 소모기버섯 산업단지 대상 등 서른세 개 대상이 생산에 투입돼 경제 효과를 창출하고 있는데 생산액이 이억 오천육백이십만 원 증가됐습니다.
오사 청년절의 즈음해 중공중앙총서기고 국가주석이며 중앙군사위원회 주석인 습근평 동지는 당중앙을 대표해 전국 여러 민족 청년들에게 명절의 축하와 진심 어린 문안을 전했습니다.
습근평 총서기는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청춘은 연마해야 제목이 되고 인생은 분투해야 승화됩니다. 갑작스레 들이닥친 신종 코로나 폐렴 전염병 사태 직면에 전국 여러 민족 청년들은 당의 호소에 적극 호응해 전염병 예방통제 인민전쟁, 총체전, 저격전에 용약 뛰어들었습니다. 그들은 위험을 무릅쓰고 앞장섰으며 당대 중국 청년의 책임의식을 구현했으며 당과 인민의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런 청년들이 있음으로 하여 긍지를 느낍니다. 습근평 총서기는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올해는 초요사회를 전면적으로 건설하고 빈곤해탈 난관 공략전을 마무리하는 해이며 또한 두 개의 백년 분투 목표를 실현하는 역사적인 한 해이기도 합니다. 새 시대 중국 청년은 오사 정신을 계승 발양하고 리상과 신념을 굳게 다지며 인민의 입장에 확고히 서고 탄탄한 실력을 연마해 국가의 부강 위업에 투신해야 합니다. 시종 간고분투의 전진 방향을 견지하고 억만 인민들과 함께 중화민족의 위대한 부흥의 중국 꿈을 실현하는 새로운 장정의 길에서 용감히 싸워야 합니다. 습근평 총서기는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각급 당위와 정부, 각급 지도 간부 및 전 사회는 모두 청년들의 성장을 관심하고 광범한 청년들이 공훈을 세우고 업적을 쌓도록 지지해야 합니다. 공청단은 당이 부여한 영광스러운 사명을 떠메고 광범한 단원 청년들을 단결 인솔해 새 시대 당과 국가 위업의 발전에 새롭고 더 큰 기여를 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단연 내 공청단 연변 주위에서는 광범한 청소년들을 단결 인솔하고 청소년들의 성장을 관심하며 청소년들을 위해 적극 봉사하고 과감히 혁신하며 인재 육성 사업과 간부대학 건설을 강화하면서 새시대 연변 건설에 청춘의 힘을 집결했습니다.
공청단 연변초위에서는 개혁심화 난관 공략에 힘쓰고 공청단의 전면적인 엄격 관리를 추진하며 시종 청소년을 위해 적극 봉사하고 광범한 청년을 이끌고 개혁 발전의 실천 속에 뛰어들어 주당위와 주정부의 중심 사업을 위해 청소년의 힘을 이바지했습니다. 청년 대학습 행동을 깊이 전개하고 청소년 사상 정치 인솔을 강화해 연변 경제사회 발전에 청년 풍채를 남김없이 발휘했으며 새 세대 바른 청년의 되자를 주제로 중수학생 애국주의 교육 계열 활동을 활발히 전개했으며 기관 청년 간부 교양의 중심을 돌리고 당성 교양 전문 양성반을 조직해 청년들이 사상 신념을 확고히 하고 원대한 리상을 수립하도록 적극 인도했습니다. 빈곤 해탈 난관 공략에 조력하고서 공청단 연변초위에서는 지난해 작은 소망 일 호 초기 활동을 펼치고 가치가 이백칠십만 원에 달하는 애심 물품들을 전달했습니다. 전염병 예방통제 기간 전주 각급 공청단 조직에서는 신속히 행동해 가장 빠른 시간 내 전염병 예방통제 청년 자원봉사자 대우를 설립하고 사회 각계로부터 방역 물품을 마련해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에 적극 조력했습니다. 인재 영입면에서 사백 명 대학생들에게 실습 일터를 마련하고 청년 귀향 창업에 조력했으며 연변 청년 귀향 창업 전문 대출 항목을 실시해 창업기업 삼백오십 개를 구축했습니다.
연변 청년 창업단지를 주체로 한 개 단지 다구역 봉사를 구축하고 영파 연변 청년 전자상거래 학원을 개설했으며 전주 대학 입시, 고종 입시 기간 애심 자원 봉사를 제공했습니다. 올해 공청단 연변초유에서는 빈곤 해탈, 관광 흥조, 향촌 진흥, 혁신 창업, 생산 재개 등면의 사업을 틀어쥐고 청춘 역량을 응집해 새시대 연변 발전에 더욱 큰 기여를 할 타산입니다.
把青少年工作做细、做实、做活，加强基层团组织规范化建设，积极向非公领域和新兴青年群体扩大团组织的有效覆盖，注重加强团员和团干部队伍建设，做好党的助手和后备军。
전염병 예방 통제 사업이 전개된 이래 길림은행 돈화지행에서는 영세기업에 대한 대출 지지 강도를 지속적으로 높이고 일련의 금융봉사 방안을 출범해 영세기업들의 생산 재개에 적극 조력했습니다. 도나시 회방 토산품 공업무역유한회사를 경영하고 있는 홍계걸은 일전 생산을 재개하려 했지만 원자재 구매 자금난에 봉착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도나시당 유와 정부, 길림은행에서 공동으로 조직한 중소영세기업 금융봉사 추천속회에 참가해 길림은행 도나지행과 계약을 체결하고 대출 이백만 원을 받게 됐습니다.
那咱们这些货就是由吉林银行发放贷款购进的，和吉林银行就是在四月二十八号，呃，做了手续，有四月三十号，资金就放到我们手里。
도나시 삼성달 목업유한회사는 단연 내 러시아로부터 수입한 무늬버들, 느릅나무, 백랍 등을 원료로 직결판, 목재 정제 가구를 생산하고 있는데 제품들은 칠대하 상엽가구, 심양 영은목업, 대련 산미목업, 북경 천단 등 공장뿐만 아니라 일본, 한국 그리고 유럽 등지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올해 회사는 전염병의 영향으로 융자난에 봉착하게 되는데 길림은행 도나지행에서는 고찰을 거친 후 대출 조건에 부합되는 전제하에 신용대출을 내주어 기업의 자금난을 효과적으로 해결해 주었습니다.
咱们吉林银行和市政府还有工信局大力的支持和配合下，在两天时间内就把资资金到位了。啊，由于那个资金的及时到位，使使我能如期完成了客户所需的产品，保证了及时供应。
以上两户企业都符合我们的贷款准入条件。我们准入范围呢，就是企事业法人、小微企业主、个体工商户，资信良好，有真实的贸易背景。正常情况下，我们是五到七个工作日去完成这项工作。但是在疫情期间，我们开通绿色通道，特事特办，仅仅用两个工作日就已经完成了放款。
올해 초 길림은행 도나지행에서는 총지행의 사업호치에 따라 더욱 전면적인 영세기업 고객 금융봉사 수금관리 통지를 출범하고 대출 과정에 발생하는 영세기업의 관련 비용을 은행에서 부담함으로써 영세기업의 융자 원가를 대폭 낮춰주었습니다.
이 밖에 주동적으로 고객과 연계하고 반금이 어려운 고객에 대해 반금 지연 신청을 제때 처리해 주었습니다. 이번 활동을 전개한 이래 열일곱 개 기업이 관련 보험 증여를 처리해 기업 경영 가운데 나타난 근심을 해결해 주었습니다.
未来，在敦化市委、市政府大力支持下，吉林银行将继续加大资金投放力度，创新融资模式，积极落实与敦化市达成的全面合作协议，为我市企业复工复产复兴做出金融企业应做的贡献。
주 노력 모범이며 용정시 안민가도 천도사회구역 당위석인 리효홍은 군중 속에 깊이 침입하고 전염병 예방통제에 모든 힘을 기울이면서 실제 행동으로 노력 모범의 책임과 담당을 보여주었습니다.
전염병 발생 상황에 직면해 리효홍은 사회구역 당위서기로서의 책임이 중대하다는 것을 깊이 느꼈습니다. 그는 가장 빠른 시간에 사회구역 전체 당원 간부들을 일터에 복귀시켜 전염병 예방 통제 사업을 안배 포치했으며 사회구역 당위위원 도급 격자화 사업기지를 건립해 전염병 예방 통제 조치가 매 가구 매 주민에게 시달되도록 확보했습니다. 연속 십여일간 매일 아침 일곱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고강도 사업에 지친 리효홍은 과로로 인해 이석증에 걸렸지만 여전히 이를 악물고 일터를 굳게 지켰습니다.
突然之间就是那个眩晕，后期知道是耳石症，就是眩晕的特别难受。但是当时疫情也特别严重嘛，没办法，我就，呃，说心里话，就请了两天的假，就是上午去打针，然后下午到社区来。
천도 사회구역에는 도합 쉰여섯 개의 주민 소수가 있는데 실제 거주인이 이천구백팔십삼 가구 육천이백팔십팔 명입니다. 리효홍은 사업일꾼들을 인솔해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실명 등록, 조사, 소독, 마스크 발급 등 작업을 했으며 중점 난점 문제를 적시적으로 조사하고 해결했습니다. 리효홍의 인솔하에 사회구역 사업일꾼들은 사흘 만에 관할구역 모든 주민들에 대한 방문 조사를 마침으로써 전염병 예방 통제 사업에 견실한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在整个疫情期间，基本上是没休息，啊，中午的时候也就是简单的对付一口方便面。他用他这种身体力行的精神吧，来激励着我们这些年轻同志一直冲向在前吧。
리효홍은 매일 사회구역과 주민구역을 오가면서 전염병 예방 통제 사업에 만전을 기했으며 빈곤 주민들의 생활을 전력으로 보장했습니다. 올해 육십구 세인 천도 사회구역 주민 도려영은 건강 상황이 좋지 못하고 수입 내원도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요의한 리효홍은 도려영 가정에 최저생활보장금을 신청해 주었으며 늘 음식을 마련해 가지고 따뜻이 위문하곤 했습니다.
最困难的时候照顾我了呗。我去领那个低保，在那你这我苦生生么了。
전염병 예방 통제기간 리효홍은 사회구역 예방 통제 각항 사업을 책임지고 총괄 포치했을 뿐만 아니라 외래 인원 접수와 방문조사도 책임졌습니다. 자택격리 인원들의 일상생활을 보장하기 위해 리효홍은 격자원과 자원봉사자들을 인솔해 주민 일상생활 보장조를 구성하고 주민들의 여러 가지 생활 문제를 제때 해결해 주었습니다. 사회구역 사업에 종사해온 지난 이십여 년 동안 리효홍은 시종 실제행동으로 공산당원의 사명과 담당을 충실히 실천했으며 주 노력모범으로 평이되기도 했습니다.
我是九二年入党的，到现在也是快三十年的党员了嘛。遇到事儿了，那我就得往前冲。我在社区工作时间也长，然后年纪也是就是最长的了，现在来说，那我就更应该好好去做了吧。
오사 청년절의 즈음에 훈춘 고나 출입경 변방검사소에서는 일전 민경제를 조직해 오사 기치 축회 들고 시대의 청년 모범이 되자라는 주제 계열 활동을 펼쳤습니다. 변방검사소 민경들은 고나촌 당지부를 찾아 당건설 전시판을 참관한 후 좌담 교류회를 소집하고 노촌장의 입대 경력을 청취하면서 노일대 혁명자들의 희생정신을 명기하고 청년 일대의 간고 분투정신을 발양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어 변방검사소 민경들은 영농제식을 학습하고 빈곤호 가정을 방문해 집안을 깨끗이 청소하고 가사를 도왔습니다. 활동을 통해 변방검사소 민경들은 오사정신을 본받아 포만된 상태로 변방에 뿌리박고 군중을 위해 봉사하며 통상구 안전을 절실히 수호하고 국문을 더욱 잘 지킬 것을 결심했습니다. 봄철에 접어든 이래 왕청현 계관향에서는 날씨가 좋은 유리한 시기를 다잡고 시기적절하게 꽃나무 재배를 다그치며 아름다운 향촌 건설 템포를 다그치고 있습니다. 왕청현 계관향 태안촌의 꽃나무 재배 하우스에서 십여 명 초민들이 일소를 다그치고 있습니다. 소개에 따르면 초민들은 올해 삼월 초부터 꽃씨를 뿌리고 모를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我们的大棚能能育苗四万株左右，嗯，用于村口花海和村内的公路两侧的建设，啊，打造美丽乡村。预计啊，今年五月二十号左右，嗯，花嗯花圃啊、花苗啊移到村外，嗯，村内街路和花海之内。
계관향 자구촌의 꽃재배 하우스에서도 모가 싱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现在洗这些花苗呢，整把我们村整体的呃路边的花池，还有这个小公园，还有我们这个村上村下的这些大花园、小花园，我们整体打造成呃一片花海。嗯、呃，种好以后，大家有个休闲、呃娱乐的地方。
요회에 따르면 왕청현 계관향에서는 올해 사만여 원을 투자해 육십여 근의 꽃씨를 구매한 후 열세 개 촌에 공급해 재배하도록 했습니다.
我们把五月份定为绿化美化打造月，重点开展各村的主街道和空闲地的绿化和美化。现在各村都自己育花苗，长势很好。
오일절 연휴 기간 훈춘 방천 풍경구에서는 전염병 예방 통제 사업을 착실히 틀어지는 전제하에 질서 있게 개방하여 광범한 군중의 문화생활을 풍부히 했습니다. 중국, 러시아, 조선 삼국 접경지대에 위치한 훈춘 방천 풍경구는 독특한 풍경으로 오일절 연휴 기간 많은 관광객들을 흡인했습니다. 전염병 예방 통제 사업 요구에 따라서 관광객들은 방역 조치를 잘 취한 후 풍경구에 질서 있게 침입해 아름다운 경치를 만끽했습니다.
这一路的风景走过来，感觉非常的好，会排解很大的压力吧，心里面那些抑郁了、阴霾了，可能都一扫而光了。
是是很激动，这这出来这这这出来挺高兴的，这看这景点。这个现在这看这个这个变化也跟以前不一样，这这个山上的这草一草一木啊，现在跟以前是有点个啥不一样了。
방천촌은 훈춘시에서 중점으로 구축하는 향촌 관광 풍경구의 하나로서 훌륭한 지리 우세와 짙은 인문 소양에 힘입어 관광 대상 건설을 끊임없이 확장하고 관광 내용을 풍부히 했습니다.
我觉得咱们这个地方有山有水，还有民俗特色，所以我觉得这也是一个非常美的那个就是一个一个景点，非常有民族民族特色的一个地方。哎，心情非常好。
관광객들이 오일절 연휴 기간 방천 풍경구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도록 하고서 훈춘시 문화라디오 텔레비전 방송 및 관광국에서는 관광 연표를 발행하는 등 여러 가지 정책과 조치를 출범해 소비 신심을 북돋아주는 한편 풍경구 티켓 사전 구매 방안을 엄격히 집행했습니다.
呃，在五一期间呢，我局也是每天都安排呃带班领导，呃带着我们局里相关人员在景区呢，呃进行值班。景区这块儿啊，每每天针对入区的这些游客，首先呢都是呃先让游客那个扫这个吉祥码啊，进行这个登记，然后呢在进入景区的时候还要进行体温的测量，然后景区在接待上也是严格按照不超过日常接待量的百分之三十进行这个游客的管控。
오늘 연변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